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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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가오가라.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아둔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